태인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태사자요. 네, 저번 1편에 이어서 이번에는 2편인 트레이닝 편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시각이 1월 22일 8시 전이에요. 지금 8시부터 이제 1시간 동안 트레이닝을 할 건데, 트레이닝에서 유의할 점은 되도록 빠르게 착대를 해야 되고 점프를 되도록 하지 마세요. 점프를 하는 순간 팀몰을 걸리기 십상입니다. 조심하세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무엇보다 라인 절대 꼬이지 않도록 장애물 같은 거 수시로 봐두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특히 가장 위험한 맵, 바로 가라사대죠. 이거 랩하는 부분에서 대부분 다 쓸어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안전하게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트레이닝은 서바이벌이랑 하드코어랑 다르게 retire를 당하더라도 점수를 줘요. 하지만 하위권으로 점수를 주면 굉장히 큰 마이너스겠죠. 특히 점수대를 보시면은 지금 팀 대항전에서 점수는 아니지만 이제 온라인 예선 쪽의 점수는 이제 8점, 8등이 3점, 그리고 9등, 10등이 빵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꼭 하위권에 들어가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조건 상위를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네, 지금 바로 알림이 떴네요. 이매망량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말이 필요 없네요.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바로 첫 판이 초스피드 튜브네요. 네, 튜브 맵 중요하죠. 이것도 약간 좀 중력을 무시하는 그런 맵 중에 하나인데 이거 적응 못해가지고 진짜 밀려나신 분들이 많아요. 제가 본격적으로 한번 실수 없이 해보도록 하죠. 왼쪽으로 가시는데 되도록이면은 마리가 치면 안됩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하죠. 무조건 여러분들 앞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죠. 하드코어는 실패했지만 트레이닝만큼 자신 있어요. 연홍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우, 제가 방금 왼쪽으로 달린 이유는 가끔씩 보시면은 완전 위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조심하는 거예요, 지금. 네, 14초네요. 1분 14초. 1분 13이 가장 베스트긴 한데 14초만 해도 충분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제가 방금 달린 것처럼만 좀 달려주시면은 무난무난하게 꼭 1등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와, 진짜다. 와, 13초 찍었다. 와! 와! <laughs> 이거 팅모 진짜 오지는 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지금 초집중해가지고 빠르게 해야 됩니다. 늦더리네? 큰일났다. 늦더리네. 이거지. 시청자분과 함께 톱3 먹었습니다. 아, 늦더리 약간 불안불안했는데 역시 이런 식으로 초반에 딱 치고 나가면은 못 이기죠. 초반 팅모가 문제지. 맞아요. 이맵 해볼까? 눌러주시면 감사했고요. 유튜브도 구독 눌러주세요. 아. 지금 빡게 모드입니다. 지금 편집 영상 만들려고 지금 녹화하는 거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안전을 중시하기 때문에. 아, 맞다. 이거 점프한 거 아니었는데 헷갈렸다. 상관없어요. 안전, 안전, 안전. 뭐야. 3등 했네. OXO, OX, O 순이더라고요. 진짜요? 이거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아, 그렇지. 이 맵도 있었지. 이 맵도 초반, 아, 이 맵도 약간 악명 높아요. 머리 싸움이라고, 일명. 와, 이거, 자, 이거 과연 한번 할 수 있을지. 어? 48은 무리예요. 저는 48초 해본 적은 없는데.
아, 종훈이 어서와. 오랜만이다. 압도적인 차이로 1등 했습니다. 49초 75. 지금 이게 약간 안전루트처럼 한 것 같은데 착지 대시 두 번 정도만 딱 해주면은 대시 관리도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 드디어 나왔다. 와, 이 맵 드디어 왔어요. 제일 싫어하는 맵 가라사대. 하지만 저는 제일 좋아하는 맵. 물론 약간 변수가 있긴 하지만 네, 지금만 50분 됐는데요. 네, 50분 동안 정말 피같이 정말 엄청 빡시게 달렸는데, 네, 몇 등 찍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 8등? 찍었다. 1242점. 와, 동률. 와, 공동 8등. 와, 이건 처음 봐요. 와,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처음 보신 겁니다. 처음 보실 수도 있을 겁니다. 와, 이거 공동 8등? 공동 등수는 저도 지금 처음 봤어요. 네, 게다가 8등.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찍은 것 같은데, 이렇게 달린 결과 톱 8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다행히 어제보다 좀 낫네. 네, 이제 이런 식으로 일단 제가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던 이 안전함을 중시하시고, 또 안전함 이걸 머릿속에 꼭 저장하고 계시고, 또 아까 오늘 편집 영상 보신 것처럼 이런저런 공략 같은 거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이런 식으로 달리시면은 팀 대항전 달리실 때, 트레이닝 달리실 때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이만 여기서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 서바이벌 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대박!
야, 이렇게 해서 8등 했냐, 또? 야, 8등 또 했다. 와, 또 공동 8등이야?